오늘은 밀양 표충사 인근에 있는 어, 벚꽃이 활짝 피는 펜션으로 왔습니다. 이제 곧 봄 시즌인데요. 와, 계곡까지 있습니다. 계곡까지. 네, 물, 물놀이도 가능하고요. 계곡에 있는 펜션, 해바라기 네, 펜션 and 풀빌라입니다. 풀빌라도 한 채가 있고요. 펜션도 있습니다. 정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. 여러분들 계곡도 있고 봄에도 벚꽃이 이렇게 활짝 핍니다. 여러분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는데 와, 공기도 굉장히 좋고요. 가성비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 펜션 안에도 정말 깨끗하고 정말 청결하고 인테리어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일 박 이 일 동안 잘 묵었다가 왔고요. 와, 특히나 이 바베큐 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밀양에서 추억을 남기고 싶다, 워크샵, 단체, 동호회라든지 오셔서 추억을 남기고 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